안녕하세요. 친절한 금융 쉬운 경제를 진행하고 있는 SNU금융연구소의 정승우 소장입니다. 금융기사, 경제기사를 통해 가지고 한 주간의 금융 이슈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은 10월 넷째 주 금융기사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요즘에는 뭐 어떤 기사들이 나오고 있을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중에서 한 서너 가지 정도 준비했는데요. 일단 미 Fed 이달 말 기준금리 추가 인하 후 종료 가능성에 대한 기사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좀 가벼운 기사로 내 월급만 빼고 다 오는 보험료를 줄일 수 있는 묘약이 없나 라는 내용 가지고서 한번 준비해 봤고요. 그 다음에 해외ETF 투자 많이들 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 세금 차이, 국내에도 사실 ETF를 투자할 수 있잖아요. 그거와 차이점은 무엇인지 이런 거에서요. 세금에 대한 부분에서 이렇게 나온 기사가 있어서 그거 한번 준비해 봤고요. 그 다음에 한은 기준금리 내렸는데도 시장금리는 급등, 왜 그런가? 지난번에 했던 기사하고 좀 비슷하네요. 그런 것들 10월 29일자 한국경제신문 기사 가지고 준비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 한국경제 10월 21일 미 Fed 이달 말 기준금리 추가 인하 후 종료 가능성. 사실 뭐 추가 인하하고 종료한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것이 예전에도 2007년 위기 때도 아마 이래가지고 또 오르고 막 이렇게 해서 금 폭발하고 그래가지고 사실은 좀 희박하지 않을까 이런 말이 그런 것 같아요. 그냥 뭐 자존심처럼 얘기하는 건지 어떤지. 이제 Fed 미국 중앙은행이 이달 말 기준금리를 추가로 내릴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이번 인하로 금리 인하가 종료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지난 7월 시작된 보험성 인하 사이클이 세 차례로 끝날 것이라는 관측이다. FED가 이를 공식화할 경우 금리 인하에도 불구하고 뉴욕 증시에는 실망감이 커질 수 있다. 그죠? 뭐 내리면 그냥 내리기만 하지 뭐하러 이렇게 이거 끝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해서 증시는 사실 이렇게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증시는 더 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실망감이 크지 않겠느냐라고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16년 0.5에서 쭉쭉쭉 2.5%까지 갔다가 지금 2%인 거죠. 그래가지고 2007년 10월 글로벌 금융위기 반발 당시 FED는 한 차례 금리를 내린 뒤 더 이상 인하가 없을 것이다 라고 밝혔다. 이후 시장이 실망하면서 미국 경제는 침체에 빠져들었고 Fed, 미국 중앙은행은 결국 큰 폭의 추가 금리 인하에 나서야 했다. 뭐 전철이 있으니까요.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이제 한국경제 10월 28일자 우리 코리 박사 NH농협의 보험 꿀팁이라는 내용입니다. 내 월급만 빼고 다 올라 매달 내는 보험료를 줄이는 묘수가 없나 해서 몇 가지 이제 있는데요. 그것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매달 내는 보험료를 줄여주는 좋은 방법. 보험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갱신형과 비갱신형. 갱신형 보험은 갱신기마다 보험료가 오르는 구조다. 물가 상승과 함께 보험사의 사업비도 증가하기 때문이다. 실손보험처럼 3년마다 갱신되는 보험이라면 연령 증가에 따라 보험료도 인상된다. 다만 정기보험처럼 정해진 기간 내 사망 시 보험금이 지급되는 상품은 평균 수명 증가로 사망률이 낮아지는 추세이다 보니 갱신형이 더 유리할 수도 있다. 하지만 이렇게 갱신형은 보험료가 계속 내는 거고, 또 이게 보험 혜택 받는 기간 내내 내야 되거든요. 쉽게 얘기해서 내가 은퇴하고 돈이 없을 때도 보험료를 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미리 이제 비갱신형 상품으로 미리 좀 적당하게라도 수술비든 입원비든 이런 걸 준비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비갱신형으로 좀 저렴하게 지금 당장 한 10년, 5년 아이가 대학 들어갈 때까지 뭐 클 때까지 좀 보장 기간을 좀 더 가져가시는 것도 방법일까. 사실은 갱신형이 보험료가 더 싸기는 하죠. 그리고 보험료 납입 기간을 길게 선택하자라는 내용입니다. 보험료는 단기로 짧게 내는 것보다 장기로 납입할 때 이로운 점이 많다. 보장성 보험은 연간 100만 원 한도, 세액공제와 적수보험은 10년 이상 납입 시 비과세 혜택이 있다는 건데, 보험료 납입 기간을 길게 하면은 대신에 오랫동안 내야 되잖아요. 그리고 짧게 하면 사업비나 뭐나 했기 때문에 더 이자에 대한 차이도 있어서 납입 기간을 짧게 하면 사실은 총액 대비하면 더 줄어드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요즘에 좀 납입면제, 밑에 보면 보험료 납입면제 서비스 살펴보자는 것처럼 보장성 상품의 경우 암이라든지 중대질병에 걸렸을 경우에 납입된 보험료를 면제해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서로 좀 보완을 해서 준비하시는 것도 방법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러면 이제 다양한 할인 혜택을 이용하자라는 내용인데요. 보험회사마다 할인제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5명 이상 한꺼번에 가입하면 1에서 2% 보험료를 할인해주는 단체 할인을 받을 수 있고, 2명 이상 자녀가 같은 보험에 가입하면 다자녀 할인을 받을 수 있다. 보험 가입 금액이 일정 금액 이상이라면 금액에 따라 고액 할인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상품도 있다. 뭐 자녀 할인은 같은 보험사가 아니면 할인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쭉 있어서 그런 것들은 좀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단체 할인 같은 경우에는 나 혼자만 들지만 우리 회사에 어떤 정보를 갖다 줬을 경우에 이미 가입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할인 받을 수도 있으시니까 그것도 이용해 보시는 것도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특약제도를 활용해 보자라는 것이 이미 가입한 보험에 일부 특약을 추가하여 새로운 보험을 뭐 무수하게 상해 사망이니 뭐니 이런 것들 다 넣어서 가입하는 것보다는 더 좀 저렴한 비용으로 보장금액을 좀 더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요거는 아마 종합보험이라든지 하면 이제 자동차 보험의 그런 특약들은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운전자 보험 같은 특약들은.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한번 확인해 보셔라 라는 점이고요. 한 살이라도 젊을 때 가입하자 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가입할 보험이라면 한 살이라도 젊을 때 가입해서 저렴하게 또 오래 보장받자라는 내용입니다. 질병위험 역시 연령 증가에 따라서 커지기 때문에 같은 보장금에도 40대보다는 20대에 가입하는 보험이 훨씬 더 저렴하고 부담이 훨씬 줄어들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가입한 보험을 유지하자인데요. 보험의 중요한 포인트는 가입보다는 보험의 유지에 달려있다. 아무리 좋은 보험도 끝까지 유지하지 못한다면 정작 필요한 미래의 시점에 보험 혜택을 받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보험 유지의 가장 기본은 매월 납입하는 보험료의 부담을 줄이는 것이다. 그러니까 적게 준비하셔야 돼요. 보험료는 총액 내가 벌어들이는 수입에서 한 7에서 한 10% 정도로 해서 적절하게 좀 보험료의 어떤 금액을 준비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자, 해외 ETF 세금. 국산은 1,377만 원, 외국산은 385만 원. 이게 무슨 얘기냐? 10월 20일자 기사인데요. 만약에 이제 여러 개 ETF에 가입을 했는데 A ETF에서 8천만 원 이익이 나고 B ETF에서 6천만 원 손실이 났을 경우에 국내에서 ETF에 가입하면은, 국내에서 만든 이 해외 ETF에 가입하면은 1,317만 원 세금을 내야 되고 외국 거는 385만 원 세금을 낸다. 이게 무슨 의미냐 한번 보니까요. 이런 내용입니다. 일단 해외 상장 ETF는 그러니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국내 상장 해외 ETF를 국내에 상장된 해외 ETF를 사시는 방법이 있고, 직접 해외에 상장된 해외 개별 주식을 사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외 상장 ETF는 해외 개별 주식으로 취급되기 때문에 양도소득세로 과세된다라는 측면입니다. 그러나 국내 상장 해외 ETF는 국내에서 만든 해외 펀드로 보기 때문에 배당소득세를 적용받습니다. 배당소득세는 손익 통산이 불가능하고 2천만 원이 넘으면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이 된다. 반면 해외 주식에 투자해 이익을 냈을 때는 양도소득 22% 단일 세율이며 250만 원까지는 기본공제 대상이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국내 상장 해외 ETF는 손익 합산이 안 돼 세금상 불리한 측면이 있어 2천만 원 이상 수익된 종합과세가 된다. 해외 상장 ETF 수익은 양도세로 단일화되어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한국거래소 관계자는 지금처럼 절세를 생각하고 해외 투자를 해외 상장 ETF를 통해 하게 되면 국내 상장 ETF는 더욱 외면받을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내용인데요. 일단은 세금에 대한 내용을 다시 한번 좀 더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좀 이걸 살펴보면요.
일단 복수 ETF에 투자했을 경우에 얘기를 하는 거죠. 사례 1과 사례 2입니다. 사례 1은 다 동일한 조건이에요. 동일한 조건인데 하나는 해외 상장 ETF고 만약에 국내 상장 ETF를 동일한 조건에 샀을 때 어떻게 되는지라는 내용입니다. 일단 만약에 A 종목에서 8천만 원의 이익이 나고요. 그 다음에 B 종목에서 4천만 원의 손실이, C 종목에 2천만 원의 손실이 발생했을 경우에 사례 1만 볼게요. 합계로는 사실은 8천만 원의 이익에 6천만 원 손실이니까 2천만 원의 이익인 거죠. 그래서 국내 상장 ETF를 했을 경우에는, 그런데 이 양도소득세가 계산됐을 때는 해외 상장 ETF는 요 2천만 원에 대한 세금만 낸다라는 거죠. 양도소득세로서. 근데 국내 상장 ETF는 아까 했던 것처럼 배당으로 보여준다라고 그랬잖아요. 손실 난 거 그냥 손실 난 거고, 이득 난 거인 8천만 원에 대해서 배당소득세, 그러니까 배당소득세로 계산을 하게 되면은 1317만 원, 17만 8천 원 정도가 세금으로 낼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국내 상장 해외형 ETF와 해외 상장 ETF에 비교했을 경우에는 일단 국내 상장 해외 ETF는 배당소득세 15.4%인데 이 배당소득세가 틈새가 일단은 수익이 나면 수익이 난 것만 가지고서 이거 떼진다라는 거예요. 근데 해외 상장 ETF는 양도소득세 22%를 내는데 일단 요것이 손실과 수익이 같이 상계될 수 있다라는 건 내용입니다. 배당소득세는 분배금에 배당소득세 내고요. 금융소득 종합과세에서는 해외 상장 ETF는 대상이 아니다라는 거죠. 분배금은 대상이 되겠지만요. 배당소득. 연간손익 통산 여부가 여기는 적용이 되는데 적용이 안 된다라는 거죠. 이게 사실은 가장 큰 문제겠죠. 국내 상장 해외형 ETF 추정할 때. 그래서 장점은 낮은 수수료와 시차가 없다라는 것이 장점이겠지만 단점으로는 세금이 높고 유동성이 부족하다라는 것입니다. 해외 상장 ETF는 다양한 상품, 풍부한 유동성, 높은 수수료, 대신에 높은 수수료와 환전 비용, 또 시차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해외 ETF, 요즘에 워낙 금리가 적으니까요. ETF의 투자들을 많이 고민하고 계시거든요. ETF라는 것은 쉽게 해서 상장지수 펀드에 투자돼서 그냥 종목적으로 인덱스 같이 투자되는 상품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기서 이제 수익이 난 거에 대한 세금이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제 한은 기준금리 내렸는데 시장금리 급등 왜? 10월 29일자 국고채 3년물에 대한 한국경제신문 기사입니다.
일단 3년물 금리가 연 1.52%까지 상승해서 정부 확장 재정 예고에 내년 국채 물량 증가도 예상되기 때문이다 라고 했는데요. 일단 그 이유로 요 세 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의 국채 매도 공세, 채권 가격이 하락이 예상이 되니 국채를 매도하고 있다는 거고요. 금리의 바닥 인식 확산, 추가 인하 가능성이 낮다라는 것도 이런 국고채의 금리를 올리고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재정 구축 효과 우려가 커져 재정도 소비 위축이다. 첫 번째부터 하나씩 살펴볼까요? 외국인의 국채 매도 공세. 외국인 투자자들의 국고채 매도가 꼽히고 있는데요. 내년도 확장 재정을 예고한 정부 방침에 따라 앞으로 국채 발행이 늘어날 것으로 보고 국고채 가격 하락, 국고채 금리 상승 하락을 예상한 외국인이 미리 채권을 팔고 있다라는 평가입니다. 시중은행 주택담보대출을 결정할 때 기준금리로 삼는 금융채 5년물 금리도 25일 연 1.741%로 이달 16일 연 1.594%와 비교해서 0.147%포인트 상승했다. 한은이 올해 기준금리를 사상 최저인 연 1.25%포인트가 내렸다는 점을 고려하면 시장금리의 이례적 오름세이다. 아니, 저도 좀 대출이 좀 있는데 대출이자가 떨어지질 않아요. 이것 때문인지. 그래서 금리 바닥이라는 이런 현상 때문에 것이 아닌가. 기획재정부는 내년 예산을 올해보다 9.3% 43조 9천억 원 늘려 513조 5천억 원 규모로 편성했다. 국채 발행과 적자 국채 발행과 국채 금리 상승 가능성을 내다보고 외국인들이 미리 국채를 처분했다라는 것입니다. 구축 효과는 정부가 예산을 조달하기 위해 적자 국채를 발행하는 동시에 시장 금리를 밀어 올리면서 나타난다. 구축 효과란 정부가 경기 부양을 위해 재정 지출을 늘릴 때 기업 투자와 가계 소비 위축을 불러오는 것을 말한다. 정부가 부족한 재정 확충하기 위해 국채 발행을 늘리면 금리가 상승해 민간 투자 소비 활동이 억제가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한은의 추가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이 약화된 것도 채권금리 상승에 영향을 미쳤다. 한은 금융통화위원회가 16일 기준 금리를 연 1.25%포인트 내렸지만 이일영 금통위원과 임지원 금통위원이 인하에 반대하는 소수 의견을 냈다. 예상보다 소수 의견이 많이 나오면서 금통위는 성향이 생각보다 매파적, 통화 긴축 선호라면서 평가가 확산된 데 따른 것도 있다. 추가 인하 가능성이 더 낮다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한은 기준금리 내는데 시장금리가 오르고 있는 거에 대해서 한번 기사로 나온 내용을 정리해봤습니다. 일단 미국 중앙은행의 기준금리 추가 인하 후 종료한다는 이러한 내용들, 그 다음에 보험료를 줄이는 꼼수, 묘수, 해외 ETF 투자의 세금에 대한 차이, 한은 기준금리 내는데 시장금리 급등이 왜인가라는 내용을 가지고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